누구인가? 지금 누가 주전자 소리를 내었어? 지금 누가 주전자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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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옵니다, 폐하.
참으로 연기가 어색하구나. 내가 가만히 보니 이놈 머릿속에는 대본이 가득하다. 여봐라! 저자의 머릿속에는 대본이 가득하다. 그 대본을 찢어 죽여라. 연부장은 뭐하는가? 각하, 제가 어찌하기를 원하십니까?
형, 근데 이번엔 무슨 게임이에요?
이번엔 관우키우기 광고다.
관우.
관우키우기. 왜 방금 내 대사를 제대로 못 듣는 것이냐? 가만히 보니 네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어, 이거 자동 사냥 게임이에요?
그렇다. 아니 관부장, 내가 아까 연부장을 부를 게 아니라 관부장을 보낼 걸 그랬다. 관부장 아주 잘하고 있다. 이 친구를 때려 죽여라. 빨리 때려 죽여라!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지가 알아서 다 해먹는 게임이다.
어, 편하겠네요.
아주 편하고 재미있지.
야, 네.
근데 욱진아, 편하겠네요가 다냐? 니놈 머릿속에는 광고를 대충 하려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간부장은 뭐하는가? 앞에를 때리지 말고 부부장을 때려 죽여라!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마령 다섯 배 광고만 보고 오면은 엄청난 속도로 성장을 더 할 수가 있다. 분노를 써보겠다.
야, 근데 그래픽이 도트 그래픽이네요?
옛날에 오락실 가서 백 원 넣고 게임할 때 그런 느낌이 아니냐? 장수를 불러 일으킨다. 삼국지 캐릭터 중에 누구를 제일 좋아하느냐?
저는 관우를 제일 좋아합니다.
니놈 머릿속에는 다시 광고를 하고 싶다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나도 광고를 더 하고 싶다. 그 마구니를 나한테 팔아라.
얼마에 팔까요?
사 달러. 오케이, two dollars is double, double. 사 달러! 근데 이렇게 괜히 때려잡는 게 끝이 아니다.
어, 그럼 뭐가 또 있나요?
강화와 승급을 할 수가 있다.
와, 강화 승급. 야,
이렇게 마구니들을 때려잡은 것을 통해서 강화를 누르면 점점 강해지지.
오, 관우의 분노.
좌장군 관우, 대장군 관우, 군신 관우가 있다. 의용병 관우로 시작해서 좌장군 관우, 대장균 관우. 아, 대장균이 아니. 그럼 여기서 밸런스 게임을 하나 하자. 팔만 대장경 읽을래? 아니면 대장내시경 팔만 번 할래? 빨리 골라라.
저는 팔만 대장경 있겠습니다.
대장내시경 팔만 번을 해봐야겠. 이게 피브이피도 가능하다.
이게 피브이피가 된다고요?
그렇지. 이렇게 단순히 키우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승급도 하고 강화도 하면서 여러가지 사람들과 싸우는 아주 재미난 컨텐츠들이 있지. 장수만 해도 백여 종이 넘는다. 책사, 무기, 보물, 다양한 아이템, 그리고 실시간 채팅도 이렇게 가능하다. 야, 근데 지금 궁예 분장한다고 한쪽에 배스킨라빈스 숟가락을 붙였는데 떨어진다. 떨어졌다!
야, 분명히 열두 시 방향으로 붙여. 야, 야, 옷도 옷도 떨어진다 이거. 조충현입니다. 관우키우기 광고 중이다 했는데 오늘 인수 다시 바뀐 거야 이거. 그리고 여기는 쿠폰 지급을 아주 많이 해준다.
야, 게임하면 또 쿠폰이 빠질 수가 없죠.
조충현 인증해보세요 공카에. 조충현이 누구야? 저놈 머릿속엔 마구니야. 이놈 머릿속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야, 계속 사냥하고 있네.
그렇지.
말할 동안 또.
그렇지. 이렇게 가만히 틀어놓기만 해도 애기들이 다 사냥을 해주니까 얼마나 좋으냐.
야, 진짜 이런 편한 게임 저도 바로 깔겠습니다.
안동탕 연합군이란 스토리도 깨면은 많은 보상을 준다. 어떻게 보니까 관우가 왕이 될 상인가. 어, 이렇게 보상이 아주 빵빵한 게 우편함을 들어가면은 받기를 누르면 바로 받을 수가 있다.
야, 천 개. 야, 이거 광고하면서 이거 지금 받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 깨고 있네요.
그렇지.
형, 근데 점점 북한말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장군님 선물 떨어지신다. 오, 장수 뭐 할까?
어, 여포가 제일 괜찮지 않을까요? 오, 대장.
이렇게 보스를 잡을 때는 분노란 스킬 써주면 저 잡을 수가 있지. 바로 받는 것보다 광고를 보고 다섯 배를 받도록 하겠다. 어? 어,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점점 세지고 있어.
야, 이거. 야, 강화 계속하네. 오, 처음보다 데미지도 많이 들어간 것 같네요.
그렇다. 어, 옥진아, 드디어 왔다. 이렇게 뽑기를 할 수가 있다. 이래 뽑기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장비가 나왔다.
오, 야, 장비.
영웅석을 나왔다. 화하마가 나왔다. 기공이 나왔어. 마량이 나왔어.
야,
조운이 나왔어. 마대가 나왔어. 마속이 나왔어. 마초가 나왔다. 장비가 나왔다. 장강이 나왔다. 정우 나왔다. 요화가 나왔다. 요화가 나왔다.
야,
용서 나왔다. 백피도 나왔다. 제기 나왔다. 정로 나왔다. 장강이 나왔고 백피도 나왔고요. 정화 나왔고 철두구 나왔고 철두구 나왔고 철두구 나왔고 장강 나왔고 장강 나왔고 장미랑 그러니까 제가 미국 엘에스 얘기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국 엘에스 때 굉장히 이렇게 뽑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때 우리가 한 개 달고 나왔는데 방금 대교도 나왔죠. 대교 반점에서 많이 중국집을 많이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로 배치가 나왔다.
아, 찾았다. 야,
오, 승급했다. 배치를 하겠다. 조운도 배치하겠다. 우리 또 누가 나왔나? 마초가 나왔다. 마초를 배치하겠다.
마초.
우와, 손견도 배치하겠다. 여포까지 마지막으로 배치하겠다. 역시 마초, 손견, 여포. 와, 겁나 빠르다. 와, 야, 이거 겁나 빠르구나. 아, 이게 이 무슨 속도야 이게. 야, 여기다 분노 까니까 더 빠르다. 돈 벌어 돈.
성장이 진짜 빠르네요.
옥진아, 이억이 넘었다.
야, 와.
옥진아, 형 숟가락 떨어지려고 그런다.
네네. 바로 깔겠습니다.
네 놈 머릿속에는 광고 욕심이 가득하구나. 때려 죽여라. 아, 아우, 아, 옥진아, 양면 테이프가 속눈썹에 꼈다.
네.
안 떨어진다. 아!